안녕하세요. 5분 안에 여러분의 똑똑한 소비를 돕는 5분 컬리입니다. 찬바람이 불고 건조한 요즘 피부에 가장 필요한 건 수분 보충이잖아요. 여러분의 피부 수분을 단단하게 붙잡아 보습에 도움을 줄 히알루론산 앰플, 저희가 인기 히알루론산 앰플 5종을 모아 블라인드 테스트 해봤습니다. 네, 먼저 공정한 평가 진행해주신 전문가 분들입니다. 고진영 원장님, 김정숙 교수님, 김미선 원장님, 최은정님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5제품 모두 두루두루 좋은 성능을 보였다고 해요. 그럼 5위 제품 리뷰 시작합니다.
5위,
5위 라로슈포제 히알루 B5 세럼입니다. 지속력, 보습력, 영양감에서 1위를 차지했지만 성분과 높은 가격이 순위에 영향을 줬습니다. 고진영 원장님은 무겁게 발리고 흡수가 늦은 편이다. 앰플 사용 후 잔여감이 끈끈해서 데일리용으로 사용하기보다는 나이트용으로 사용하는 걸 추천한다고 해요. 김정숙 교수님은 피부에 윤기가 돌면서 영양감이 풍부하게 느껴졌지만 끈적임이 아쉬웠다고 합니다. 김미선 원장님은 영양감이 가장 우수하게 느껴진 제품이라고 해요. 최은정님도 산뜻한 사용감을 원하는 분보다는 건조함을 많이 느끼는 피부가 사용하기 좋다고 합니다. 성분은 보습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향료, 페녹시에탄올 등의 성분이 아쉽다고 합니다. 라로슈포제 히알루 B5 세럼은 높은 보습감과 영양감을 원하는 분, 나이트용 앰플을 찾는 분, 건성 피부가 사용하기 적합한 제품입니다.
4위,
4위 비오템 라이프 플랑크톤 엘릭시어 안티에이징 세럼입니다. 가장 고가의 제품입니다. 김정숙 교수님은 부드러운 발림성을 가졌고 끈적임 없이 가볍게 발린다고 합니다. 고진영 원장님도 여러 번 발라줄 필요 없이 속보습을 잘 채워주는 제품이다. 무게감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이라고 해요. 김미선 원장님은 제품 성능은 우수했지만 고가의 가격이 아쉽다고 합니다. 최 원장님은 발림성과 흡수력은 좋았지만 다른 제품과 비교했을 때 아쉬움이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성분은 발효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미백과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향료, 페녹시에탄올 등의 성분이 아쉽다고 합니다. 비오템 라이프 플랑크톤 엘릭시어 안티에이징 세럼은 발효 성분이 잘 맞으시는 분, 세럼 사용 후 산뜻한 마무리감을 원하는 분, 안티에이징을 원하는 피부, 중성, 지성 피부가 사용하기 적합한 제품입니다.
3위,
3위 토리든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론산 세럼입니다. 흡수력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김정숙 교수님은 유분감보다 수분감이 강해 바르는 순간 촉촉함이 느껴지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고진영 원장님은 가볍게 발리고 여러 번 덧발라주면 속보습이 채워지는 느낌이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건조함이 느껴져서 아쉬웠다고 해요. 최은정님도 산뜻한 사용감과 끈적이지 않는 앰플을 원하는 분에게 좋은 제품이다. 건성 피부에게는 건조함이 잘 느껴질 제품이라고 해요. 성분은 좋은 편입니다. 자극 성분이 보이지 않고 피부 진정과 재생을 돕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토리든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론산 세럼은 흡수력이 강한 제품을 원하는 분, 산뜻한 마무리감을 찾는 분, 유분감이 있는 피부, 지성 피부가 사용하기 적합한 제품입니다.
2위.
2위 코리아나 앰플 앤 히알루론샷 앰플입니다. 성능에서 두루두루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최 원장님은 촉촉한 사용감의 제품이다. 끈적임이 없고 향도 없어서 가볍게 사용하기 좋았다고 합니다. 고진영 원장님은 가볍게 발리고 보습감이 피부에 잘 남아있어서 좋았던 제품이라고 해요. 김정숙 교수님은 유수분 밸런스가 좋고 촉촉함이 오래 유지되는 앰플이다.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금방 흡수되고 메이크업 밀림 현상도 없었다고 합니다. 성분은 좋은 편입니다. 미백 주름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아로마 오일이 맞지 않는 피부는 선택에 참고하세요. 코리아나 앰플 앤 히알루론샷 앰플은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는 분, 유수분 밸런스가 잘 맞는 앰플을 선호하는 분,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도 좋은 앰플을 원하는 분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1위.
1위 나인위시스하이드라앰플입니다. 발림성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김미선 원장님은 발림성, 흡수력, 보습력 등 앰플 효과 면에서 우수한 성능을 보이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고진영 원장님도 가볍게 발리는데 속보습을 잘 채워준다. 앰플 사용 후 끈끈함도 없어 피부에 여러 번 레이어드하기에도 좋을 제품이라고 해요. 최 원장님은 호불호 없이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앰플이라고 합니다. 김정숙 교수님은 매끈하게 잘 발리고 잘 흡수되어 메이크업 전 사용하기도 좋다고 합니다. 성분은 순한 편입니다. 발효 성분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히알루론산 계열 성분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꾸준히 사용하면 좋은 보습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해요. 예민한 피부가 사용해도 괜찮을 제품이라고 합니다. 나인위시스하이드라앰플은 발림성이 우수한 제품을 원하는 분, 끈적이지 않으면서 속보습을 잡아주는 앰플을 찾는 분, 성분이 순한 편이라 예민한 피부가 사용하기에도 적합한 제품입니다.
제품 선정은 올리브영 11번가 백화점의 베스트셀러를 참고해 가장 많이 팔린 제품과 최저가, 최고가 제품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5분 관리 히알루론산 앰플 알아봤습니다. 제품의 발림성과 보습력, 성분들을 잘 참고해 똑똑한 쇼핑하세요. 여러분의 히알루론산 앰플 사용 꿀팁이나 블라인드 테스트를 원하는 제품군 모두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